안녕하세요. 부동산 판도라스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 가이드 미용부동산의 Richard Kim입니다. 오늘부터 부동산 용어 마스터하기라는 시리즈를 통해서 부동산 거래 시 복잡하고 혼동하기 쉬운 부동산 용어를 하나씩 쉽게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부동산 거래나 임대 과정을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이 시리즈가 딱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용어 함께 알아볼까요? 자, 오늘 첫 번째 순서인 appraisal, 한국말로 감정평가라는 단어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먼저 부동산의 시장 가치를 평가하고 산정하는 과정인데, 주택이나 상업용 부동산, 토지 등 다양한 자산에 대해 평가 보통 전문가인 감정평가사, 영어로 이제 appraiser라고 그러는데, 그 감정평가사에 의해서, 자, 감정평가의 용도는 다섯 가지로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융자 승인을 할 때, 이 경우에는 금융기관이 대출 승인을 하기 위해서 감정평가를 하게 됩니다. 대출을 위해서 감정을 해서 시세가 얼마인지를 갖다 확인하고 그거에 맞는 대출을 갖다 하기 위한 작업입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를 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뭐 일반적으로 적정한 거래를 갖다 산출을 해서 시장가가 얼마인지를 알아보는 과정에도 이런 일들을 합니다. 세 번째, 세금 산출할 때 정부에서는 재산세를 산정하기 위해서 정부 산하에 있는 에이전시를 통해서 시세평가를 한 후에 갖고 있는 세금의 세율을 적용해서 세금을 산출하게 됩니다. 네 번째, 보험. 보험회사 같은 경우에도 화재나 자연재해를 갖다 하기 위해서 자주는 아니지만 아주 가끔 부동산에 대한 시세가 얼마인지를 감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법적 분쟁. 법적 분쟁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이혼, 상속이라든지 파산 등의 상황을 가지고 이 경우에 시세를 확인한 후에 어떤 그 재산 분할권에 어, 하기 위해서 어, 감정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순서인 어, 깜짝 퀴즈가 있습니다. 오늘 배운 그 부동산 용어를 통해서 퀴즈를 낼 건데 부담 없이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주택 매매 시에 감정평가사를 의뢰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 번 realtor, 이 번 변호사, 삼 번 옆집 아저씨, 사 번 금융기관. 말씀드린 것처럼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답변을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Realtor 아니죠? 이 번 변호사도 아닙니다. 삼 번 옆집 아저씨는 더더욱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답은 사 번 금융기관입니다. 맞추셨나요? 부동산 용어 이해하기 시리즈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앞으로도 다양한 부동산 용어를 준비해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응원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